자, 일단 첫 번째 가장 알고 있어야 될 거는 행동력. 이게 리니지 M의 아이나사드 시스템이에요. 레벨을 올리고 싶으면 이게 차이가 없어도 할 수 있어요. 없어도 할 수 있는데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면 아까 그 어느 정도 나냐면 거의 몇십 배, 진짜 30 몇 배 나는 것 같아요. 30 몇 배 나는 것 같아. 저 행동력이 없으면 사냥하기가 좀 레벨 올리기가 힘들어. 그거를 이제 돈 내고 살 수가 있어. 다이아를 내고 살 수가 있어. 행동력이 없어도 사냥은 가능하나 몇십 배 차이가 나요. 그리고 행동력을 구매할 수 있는데 15번 충전할 수 있어. 그리고 이 행동력은 던전 상자를 깔 때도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사냥을 그 뭐죠? 미션을 받을 때도 필요하고, 그리고 메인 퀘스트를 할 때도 필요. 심지어 메인 퀘스트를 할 때조차도 필요. 어허. 일단 이거를 알고 시작해야 돼요. 정리 갈게요. 그런데 일단 처음에 과금은 일단 제가 지금 19레벨까지 찍었거든요. 19까지 찍었는데 과금은 저 행동력만 했어요. 행동력 때문에 했어요. 카드 때문에도 아니고 카드 B, 핵 B, 언니? <laughs> 행동력 때문에만 지금 과금을 했어요. 뽑기도 있어. 있는데 그 뽑기는 그냥 아데나로도 할 수 있어. 아데나로 해야. 아데나로도 할 수 있어. 골드로. 근데 웃긴 게 그 뽑기가 아데나로 할 수 있는 뽑기인데 카드를 업그레이드 시키고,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시키려면은 네가 만약에 영웅 카드를 뽑았어요. 님들이 영웅 카드를 뽑았어? 그러면 이 영웅 카드들을 몇 장을 해가지고 레벨업을 시키고 또 레벨 몇 장을 또 똑같은 거 뽑아서 레벨업을 시키고. 그러니까 겁나 많이 뽑아줘야 돼. 뭐 하나는 다이아로 가능한 그런 게 있긴 해요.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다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하게끔 만들어놨어요. 펫뿐만 아니라 뭐 소환수, 그리고 정령. 정령이 다이아로만 쓸 수 있어. 정령 카드만 골드로 안 돼. 아데나는 안 부족해요. 근데 아데나도 나중에는 이제 부족해질 것 같아요. 정령이라는 줄. <laughs> 마! 똑바로 들어라. 정령. 정력. 정력 아니고 정력 맞아요. 정력 맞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아이패드로 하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 제가 제 거가 좀 이상한 건지 그렇게까지 막 그래픽이 막 우리 보던 <gasps> 와 개쩐다 요 정도까진 아니고 조금, 근데 여러분들이 막 와 그래픽 왜 저래 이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모바일 게임? 그냥 모바일게임 치고 그냥 괜찮네. 뭐 리니지 레볼루션보다 그래픽이 별로인 것 같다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검은 사막 정도까지는 아니고 로스트아크, 나는 맨 처음에 봤을 때 로스트아크만큼인 줄 알았는데 로스트아크만큼도 아니야. 한참 뒤떨어지지? 패드로 하면은 확실히 또 다를 거예요. 왜냐면 내가 그 중간에 인벤 보면서 님들한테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선명하죠? 막 이렇게 물어봤었잖아요. 근데 불소도 그랬거든요. 아이패드로 하면 확실히 달라. 그런 게 있어서 내가 그걸 확인을 못 해봤으니까 그 그래픽적인 부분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여기에서도 돌렸을 때. 그리고 발열 같은 거는 초반에는 없다 그랬는데 지금 또 있다는 사람이 있고 없다는 사람이 있고 이러네. 근데 이게 또 재미있는 요소가 던전이 있는데 제가 던전 지금 3번 해봤거든요? 근데 이게 보스가 있는 던전 좀 재밌어요. 그래도 장판 깔고 약간 그런 거 봤을 때 컨트롤하는 맛이 있어요.
맛 살짝 느껴봤어요. 근데 제가 아직 레벨이 안 돼서 레벨을 37을 찍어야 4인팟 던전을 갈 수 있는데 이거를 아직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또 내가 가봤던 게 진영. 진영도 괜찮았어. 솔직히. 내가 아직 컨트롤을 막 할 줄 몰라서 그런데 PVP 나쁘지 않았어요. 불칸. 나 불칸 서버야. <laughs> 괜찮았어요. 진영 나는 그리고 PK도 나쁘지 않았어요. PK도 뭐 상중하로 나누면 중보단 좀 높은 편. 나림이 어서와. 그거보다 높은 편. 오픈 필드, 그러니까 그것도 있어. 6. 오픈 필드예요. 내가 아까 앉았어. <laughs> 이게 오픈 필드인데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말은 오픈 필드인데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레벨을 19까지 나리의 나림이거든? 나림아 잘 자고 왔어. 잠 자길 잘했어. 시골 서버냐고요? 아니요. 닝구 오빠 타스 1서비지? 따라오시면 되게 많을걸요. 타스 1서비인데 레벨을 19까지 올렸는데 오픈필드에서 적을 딱 한 명 만났어요. 절세. 절세랑 재밌게 놀았어요. <laughs> 제가 절세랑 재밌게 놀았어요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<laughs> 아이패드 프로 2로는 트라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. 그런데 아니야. 그건 아이패드 프로2가 트라를 못 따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점검을 좀 자주 해서 그래. 특히 저기 타스 1섭만. 계속 지금 불시 점검을 계속 하고 있어.
게임하는 거 즐긴다. 나는 막 채팅창 이런 거 신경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완벽한 게임이에요. 채팅 시스템이 월창이 아니라 지역챗인 것 같아요. 지역챗인 것 같아. 지역챗이라서 되게 그 게임 돌리면서 막 채팅 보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못해. 조용한. 나는 막 짓거리는 거 싫어한다. 나는 막 이런 거 싫어한다. 이런 사람도 있지. 죽여도 이런 거 잘 안 해. <laughs> 마치 그런 거 있잖아요. 나가 있어요. 저 여기 혼자 있고 싶으니까. 약간 이런 거. 이런 느낌. 그런 느낌으로 게임할 수 있어요. <laughs> 약간 외로움을 느낄 수 있다는 점. 일단은 제가 그 레벨 20 전까지 찍은 저의 소감이에요. 이렇게 쓰면 되겠다. 이 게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레벨 20, 거의 20이니까 20 찍은 소감. 찍고 게임에 대한 소감이에요. 자, 타스 1선만 좀 자주 불시점검하는 것 같아. 7, 7, 7. 점검은 타스 1선만 불시점검. 점검을 좀 함. 어? 인내심 존경한다고? 그러니까 내가 게임 BJ 해야지.
더 밝게 빛나죠.
그리고 장비나 이런 거 뽑기가 없어요. 장비나 옷이나 갑옷 이런 것들은 던전을 통해서 얻거나 아니면 필드 사냥 잘 안 나오긴 하는데 필드 사냥에서 얻는 거. 요 정도? 벌써 24렙까지 갔어요. 여기서 약간 현타 오는 레벨이 여기에요. 하나 더 알아야 될 거.
힘겨워도
붙여.
몸서리치게 외로워도
레벨 9부터.
하지 않는 게
레벨 9부터 약간 짜증이 나요. 약간 짜증이 나고, 레벨 10 몇이었죠? 16이었나? 레벨 16에서 17 넘어가는 구간에서 과금 펌프가, 과금을 해야 돼요. 행동력. 제가 한 거예요. 저는 그렇게 했어요. 행동력을 구매하고, 그리고 지금 19에서 20, 20은 무난하게 가요. 지금 내가 여기 이런 상태야. 그러니까 약간 뭔가 메인캐를 하나 밀면은 너 10 찍고 와. 메인캐를 또 밀면은 너 11 찍고 와. 메인캐를 또 밀으면 너 12 찍고 와. 또 메인캐를 밀면은 너 14 찍고 와. 또 메인캐 쭉 진짜 메인캐 한 3분? 5분 하면은 또 너 레벨 올리고 이렇게. 몬스터 잡는 숫자가 몇 정도 되나요? 몬스터 잡는 숫자? 그렇게 숫자적인 거는 우리 같이 밤을 새신 여러분들이 대답해 주세요. <laughs> 어? 하지 말라고 해봐. 아니, 내가 진짜 팩트만 얘기하는 거예요.
늘 네 생각 하나에 살고
근데 애가 만렙이 50이라잖아요. 일단 내가 아직 저거니까 이제 곧 봐야죠. 어차피 내 MMORPG는 사냥을 뺄 수가 없으니까. 응? 지금까지 단점만 나왔다고? 아직 장점을 즐길 만한 제가 컨텐츠를 아직 못 해봤어요. 장점 여기 있잖아. 여기. 그리고 보스 컨트롤하는 맛도 있다. 레벨 37을 찍으면 4인파 던전에 갈 수 있는데 이것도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궁금하다. 여기 있네. 장점.
하루를 다 써도 모자랐어.
잘 읽어봐야 돼요.
다음 날도 그 다음 날에도 더해가는
만렙이, 근데 웃긴 게 만렙이 50이래요. 50. 딱 50.
또 하루가 흘러 또 한 달이 흘러
하라는 게 말라는 게 이러네.
시간이 흘러 자꾸만 느는 거짓말 같은 말이 날 반기지만
<laughs> 나 이제 방종할 거야.
만 걸음을 걸어도 난 언제나 제자리 걸음.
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. 네가 와줄까봐.
그냥 님들이 선택해요. 그냥 님들이 선택하세요. 뭐 나 하라 말아라라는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<laughs> 그런 걸 얘기 못 하겠어요 지금.
심장이 멎고 너의 미소에 몸이
<laughs> 이왕 할 거면은 그거 하나는 알려주고 싶어. 이왕 할 거면은 사람 많은 일섭 가세요. 일섭.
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. 입술도 채 떼기
게임은 NC지 이러는데 와, 참 이게. 어? 아니야, 나 아까부터 이거 올리느라고 내가 안 간 거야. 게임하고 지겨워요? 아니면 재밌어요? 이러는데 근데 MMORPG는 게임을 할 때 마냥 즐거울 수는 없는 거 알죠? 그거는 사실 팩트예요. MMORPG는 사실 마냥 즐거울 수만 있는 그런 게임은 아니잖아요. 왜냐면 이 사냥하는 구간은 뺄 수 없는 거고 이 사냥하는 그런 게 없으니까. 자장가 어서와. 응, 날밤이야.
전에 또 하루가
어?